전기기능사 시험에서 합격하려면 이 전기기기 과목, 이거 진짜 꼭 넘어야 하는 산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시험에 가장 자주 나오는 핵심 기출문제만 콕콕 집어서 그 원리부터 풀이까지 완벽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것만 제대로 알아도 합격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거예요.
본격적으로 문제 풀기 전에요. 저희 AI 학습 노트가 시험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응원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의 노력이 절대 헛되지 않도록 오늘 이 시간이 합격의 든든한 발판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뭘 제대로 정복해 볼 거냐? 이 시간이 딱 끝났을 때 여러분이 "아, 이건 이제 완전 내 거다" 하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될 개념들, 그거부터 한번 보시죠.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 변압기 하면 딱 떠오르는 점적률부터 해서 유도전동기 속도 계산에 빠질 수 없는 슬립, 그리고 전기철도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직권전동기, 마지막으로 비상시에 쓰는 V결선까지. 와, 이거 하나하나가 진짜 시험 단골 손님들이죠.
좋습니다. 목표도 확인했겠다. 이제 바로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부터 아주 그냥 차근차근 뜯어보면서 개념이랑 풀이법 완벽하게 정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변압기 철심에 대한 질문이네요. 실제 철의 단면적이랑 철심의 유효 면적, 이 둘의 비율? 혹시 이 용어 기억나시는 분 계세요? 정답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정답은 바로 점적률이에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샌드위치에서 빵이랑 야채 빼고 진짜 순수한 햄이 얼마만 들어있냐, 뭐 그런 비율 같은 거예요. 철심도 사실 얇은 강판을 여러 겹 쌓아서 만드는데 그 강판 사이에 있는 절연물 같은 거 싹 빼고 순수 철만 따졌을 때의 비율, 그게 바로 점적률입니다.
변압기는 뭐니 뭐니 해도 효율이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이 점적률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요. 보통 그래서 한 91에서 92%까지 나오죠. 빈틈을 최소화해서 자기장이 아주 잘 흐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은 4번, 점적률. 간단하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엔 계산 문제네요. 슬립이랑 동기 속도를 딱 주고 실제 회전 속도를 구해봐라. 아, 이거는 진짜 시험에 안 나오면 섭섭한 단골 중에 단골 유형이니까요. 이번에 확실하게 잡고 가시죠.
이 문제를 푸는 열쇠는요, 바로 이 공식 하나에 다 들어 있습니다. N은 우리가 구해야 할 실제 회전 속도, S는 슬립, 그리고 NS는 동기 속도. 이 관계만 머릿속에 딱 넣어두면 문제가 어떻게 꼬여 나와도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공식에 숫자 그대로 한번 넣어볼까요? 제일 먼저 슬립 S가 4%니까 이걸 소수로 바꾸면 0.04가 되죠. 그리고 공식의 괄호 안 1 빼기 S는 1에서 0.04를 빼니까 0.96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여기에 동기속도 1200을 곱해주면 자, 0.96 곱하기 1200은 정확하게 1152가 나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1152 RPM이 되는 거죠. 세 번째 문제로 넘어왔습니다. 이번에는 막 계산하고 이런 이론보다는 실제 어디에 쓰이냐 이걸 묻는 문제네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힌트 뭐겠어요? 바로 전기 철도죠. 멈춰 있는 무거운 기차를 움직이려면 어떤 모터가 필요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답의 핵심은요, 바로 출발하는 그 순간에 있어요. 멈춰 있는 엄청 무거운 기차나 아니면 크레인 같은 걸 움직이려면 처음에 어마어마한 힘이 필요하잖아요. 바로 이 큰 기동 토크, 즉 처음 스타트할 때 힘이 센 게 특징인 전동기가 바로 직권 전동기입니다. 저속일 때 가장 큰 힘을 내는 뭐랄까 천하장사 같은 친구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보이죠? 직권 전동기가 힘에 특화되어 있다면 분권 전동기는 꾸준함, 그러니까 속도가 거의 변하지 않는 정속도가 특징이에요. 그래서 속도가 일정해야 하는 공작기계나 선풍기 같은 데 쓰이는 거고요. 전기철도에는 당연히 처음부터 큰 힘이 필요하니까 정답은 2번 직권 전동기가 맞습니다.
자, 어느덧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번엔 변압기 결선 문제예요. 삼상으로 잘 돌리다가 하나가 고장났을 때 쓰는 비상방법, V결선. 이때 원래 낼 수 있던 전력의 몇 퍼센트까지 공급할 수 있냐, 이걸 묻고 있네요. 사실 이 문제는요, 이 숫자 자체를 그냥 외워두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V결선이라는 건요, 일종의 비상운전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델타 결선으로 변압기 3대가 아주 잘 돌아가고 있었는데 상상해보세요. 갑자기 한 대가 뻥 하고 고장난 거예요. 그럼 남은 두 대만으로 어떻게든 전력을 공급해야 하잖아요. 바로 이 상황이 V결선입니다. 이때 출력 B라는 건 고장나기 전 100% 성능에 비해서 지금 얼마나 출력이 나오냐 그 비율을 말하는 거죠. 자, 계산 과정 한번 살펴볼까요? V결선 출력은 루트 3 곱하기 변압기 한 대 용량 K기, 원래 델타 결선 출력은 3 곱하기 K입니다. 그럼 출력비는 델타 결선 출력 분의 V결선 출력이니까 3K 분의 루트 3K가 되는 거죠. 여기서 K는 똑같으니까 약분하고 나면 3분의 루트 3이 남고 이걸 정리하면 루트 3분의 1이 됩니다. 이 값을 계산기로 딱 두드려 보면 약 0.577, 그러니까 퍼센트로 바꾸면 57.7%가 나오는 겁니다. 정답은 그래서 4번이죠.
자, 이렇게 해서 4개의 핵심 기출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시간이죠?
오늘 공부한 내용들 중에서 진짜 알짜배기만 쏙쏙 뽑아서 머릿속에 완벽하게 도장을 찍어 보겠습니다.
바로 이 표 하나에 오늘 배운 모든 게 다 담겨 있습니다. 점정률 하면 약 91에서 92%, 회전속도 공식은 N은 1-SNS, 직관 전동기는 뭐다? 큰 기동 토크, 그리고 V결선 출력비는 57.7%. 이 네 가지만큼은 진짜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지금 바로 이 화면 캡처해 두세요. 시험 전까지 계속 보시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한 번에 모든 걸 다 외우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 합격의 진짜 지름길은 꾸준한 복습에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도 자기 전에 딱 한 번만 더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저희 AI 학습 노트가 여러분의 합격까지 늘 옆에서 함께하겠습니다. 화이팅!